여러분, 어쩌면은 이 바보스러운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요? 사람도 사랑도 자기에게서 나고요, 믿음도 미움도 자기에게 난다. 그 말은 진리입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난다는 말은 진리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오늘 7절과 8절 보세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우리는 종종 자신을 속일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자신만 속이면 괜찮아요. 그런데 하나님도 조롱을 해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한다. 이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는 말은 조롱받지 않는다. 근데 하나님도 종종 우리가 조롱을 해요. 어떻게 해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근데 우리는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스스로 속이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업신여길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예를 듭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마태복음 7장 1절로 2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왜요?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내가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맺는 거고요. 미움을 심어놓으면 미움으로 거둬대는 거예요. 나는 너를 싫어한다 했더니 메아리가 여전히 나도 너를 싫어한다고 외쳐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데 종종 아니에요. 다 상대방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들 나는 아닌데 나는 아닌데 저 사람 때문에 저것 때문에 전부 그럴 때 많이 있어요. 이건 스스로 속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도 조롱하는 행위랍니다. 여러분, 인생은 뭐 심는 대로 거둡니다. 다시 볼까요? 7절 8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뭘로 심든지 간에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콩 심는데 콩 나고 팥 심는데 팥 나는 말은 진리입니다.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둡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은 먼저는 질적인 면에서 종류적인 면에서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을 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질적으로 종류대로 건데, 먼저는 하나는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 오늘 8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다는 게 뭘까? 이러지 말라는 겁니까? 여러분 돈 벌지 말라는 겁니까? 열심히 살라지 말라는 겁니까? 그게 육체를 위한 겁니까? 아니에요. 자, 육체를 위해 심는 게 뭐냐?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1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육체의 일은 이런 겁니다. 이런 걸 위해서 심는 사람을 바로 썩어질 것을 위해서 심는다고 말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합니다. 곧 뭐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이제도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입니다. 육체의 일은 육체를 심으면 이걸 위해 심으면은 썩어질 걸 건데 육체의 일이 뭐냐는 거지요. 어떤 게 육체를 위해서 심는다는 겁니까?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그러면서 말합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이것과 이것과. 근데 이것을 크게 나눠보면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성적인 방종입니다. 먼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이라. 성적인 방종, 이런 걸 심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결코 유업으로 받지를 못합니다. 물론 예수 믿는 사람이 여기 해당되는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만은 이런 문제예요. 성적인 방종하지 마세요. 두 번째, 종교적인 타락입니다. 우상숭배와 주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아마 우상숭배 얼마 보이는 우상 뭐 이런 건 하는 분은 거의 없어요. 우상숭배와 주술이 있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사회적인 방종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방종은 그것이 뭐냐? 원수 맺는 것, 분쟁하는 것, 시기하는 것, 분낸 것, 당짓는 것, 분열, 투기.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바로 이 술 취한 것, 술 취함의 방탕. 예수 믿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이런 문제는 거의 없어요. 욥기서 4장 7절로 8절입니다. 생각해보라. 죄 없이 망한 사람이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겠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사람은 그대로 거둡니다. 악을 밭갈고, 밭이 뭐요? 우리가 밭이 악하다는 거예요. 여기를 갈고 거기다 뭘 뿌려요? 독을 뿌린대요.
그런 열매가 뭐예요? 독의 열매가 맺히겠지요. 그러면은 이 그대로 거두나니 하나님의 입기운 가운데서 멸망하고 그 콧김에 다 사라져 가느니라. 악을 밭 깔고 독을 뿌리는 사람은 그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하나님 심판에 의해서 멸망하고 하나님의 콧김에 의해서 사라지게 된다는 경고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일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오늘 또 썩어질 것을 거둔 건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다른 하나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둡니다. 오늘 8절 다시 볼까요? 육체를 위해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을 위해 심는다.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 성령의 열매에 대한 걸 말합니다. 아름다운 열매, 성령의 열매 맺혀요. 뭘 심으면 성령의 씨를 심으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걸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25절과 6절입니다. 만일 가정법을 사용합니다. 이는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하게 됩니다. 헛된 영광을 구해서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성령을 위해 심으면 영생을 거둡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으로 삶 속에 성령의 씨앗을 심으면요, 우리 성령의 열매가 아름답게 돼 심령 속에, 가정 속에, 삶의 현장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가 사랑하고 기뻐하고 화평을 누리고 오래 참고 자비하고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열매가 아름답게 맺혀간답니다. 로마서 5장에 보면요, 아담 한 사람이 죄의 씨앗을 심음으로 온 세상에 죽음이, 사망의 열매가 30배, 60배, 100배로 맺혔습니다. 온 인류가 아담 안에서 다 죽음 가운데 가두어지게 됩니다. 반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생명의 씨앗으로 심었습니다. 그러면 말미암아 생명의 열매가 30배, 60배, 100배로 맺혔습니다. 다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열매를 맺혀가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결론을 이렇게 짓습니다. 로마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를 심으면은 사망의 열매가 맺혀갑니다. 온 인류가 아담이 죄의 씨를 심었더니 온 인류가 죽음 가운데 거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는 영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생명의 씨앗을 심었더니 예수님 안에서 오늘 또 수많은 영생의 열매가 맺혀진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께서 인치신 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또 매 순간 순간 시간 모든 삶에 말에 언어에 생각에 행위에 통해서 인생의 어떤 씨앗을 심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씨앗을 심습니까? 여러분 썩을 씨앗입니까? 아니면 영생의 씨앗입니까? 전적으로 그건 우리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음으로 영생을 얻든지 아니면 육체의 일을 위하여 심어서 썩을 걸 얻든지 간에 그 전적인 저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다음으로 심는 대로 건다는 말은 질적으로 종교 이 종류대로뿐만 아니라 양적인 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사람은 많이 거둡니다. 한 마지기 심으면 한 마지기에 대한 해당하는 이 곡식을 거둘 수 있습니다. 10마지기 심은 사람은 10마지기에 해당하는 곡식을 얻습니다. 100마지기를 심는다 그러면 아무리 한 마지기 심어놓고 죽었다 깨어나도 100마지기의 수확은 불가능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스스로 속습니다. 한 마지기 땀밖에 일 안 했어요. 씨앗도 한 마지기밖에 안 뿌렸어요. 그런데 까도는 이 옆집 보니까 그 다음에 100마지기를 심어서 땀을 많이 흘렸어요. 그래서 100마지기 수확을 해요. 그러면서 나는 뭐야 이게 도대체 뭐요? 그러면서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이걸 오늘 성경은 스스로 속는 겁니다. 하나님도 조롱하는 겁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한 마지기를 심었으면 한 마지기에 해당하는 열매만이 거둘 수 있는 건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자연 법칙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법칙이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9장 6절에 이것이 바로 곧 적게 심는 사람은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사람은 많이 거둔다 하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예수님께서는요, 마음밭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하시는 가운데 좋은 밭에 떨어지면 그러면은 씨가 나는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로 맺혀질 거라. 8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졌더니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건 60배, 어떤 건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창세기 26장에 보면요, 이삭이 그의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삭은 농사꾼이 아니고 양을 치는 목자입니다. 전문가가 아니에요. 비전문가예요. 그런데 이삭이 농사를 지었습니다. 농사에 뛰어들었는데 그때 이 그랄 땅이에요. 이건 블레셋 사람이 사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곳에 너 있어라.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라니까 내려가지 마라. 거기 내려가지 말고 여기 살아라. 그럼 내가 복을 주마. 그랬더니 아멘 하고 여기 삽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습니다. 블레셋 사람은 농사의 전문가들이에요. 이삭은 비전문가예요. 그런데 농사를 지었는데 전문가들뿐 블레셋보다 훨씬 더 농사를 많이 잘 지었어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하면 100배나 거두었다. 8절 12절, 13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해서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름 농사졌는데 100배의 열매가 맺었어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삭은요, 하나 심었는데 100배가 나요. 100배가요. 많이 나요. 이게 축복이에요. 하나님 축복이요. 심는 대로 건다는 말은 하나 심었는데 하나 거둔다 그 말이 아니에요. 10배, 100배 이렇게 하나님 열매를 풍성하게 맺히게 한대요. 여러분, 의만 선만 그러나요? 그러지 않아요. 죄도 악도 마찬가지예요. 호세아 8장 7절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야단합니다. 그들이 바람을 심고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바람을 조그마한 바람을 심었어요. 그런데 거둘 때는 태풍이 와요. 광풍이 왔다. 여러분, 바람과 광풍은 달라요. 바람은 아주 좋은 바람, 시원한 바람이요. 모든 걸 유익하게 해요. 그리고 광풍은요, 미친 바람이에요. 그게 미칠 광자 썼어요. 미친 바람. 비교할 수가 없어요. 조그만 것 심었는데 엄청 큰 재앙이 왔어요. 그래 심은 것이 줄기가 없고 이삭을 열매를 맺지 못할 거고, 혹시 열매가 맺는다 할지라도 이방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약탈해 갈 것이라. 저주예요. 여러분, 심는 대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혔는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 이게 축복이에요. 마가복음 4장 30절로 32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주님이 하나님 나라를 비교하려고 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비교할까? 그러면서 말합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다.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다. 그러면서 겨자씨 설명을 합니다. 겨자씨가 어떤 열매냐? 땅에 심길 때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겨자씨는 모든 땅 위에 있는 씨보다 작은 거랍니다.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지방에서 하는 얘기고, 우리 대한민국 땅에서 가장 작은 씨는 여러분 뭘까요? 여러분, 씨 중에서 가장 작은 씨 뭐예요? 깨? 뭐예요? 맞히면 제가 티코 하나 줄게요. 한 대가 아니고, 예? 조. 또요. 예? 깨. 뭐요? 담배씨예요. 담배씨. 예. 그래서 옛날에 아주 손재주가 좋은 사람 보고 저 사람은 담배씨 가고 대통팔 사람이요, 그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가장 적어요. 그런데 이 겨자씨는 권사님 다음에 목양실 오세요. 티코 한 대를 주게 돼요. 예.
근데 겨자씨는 담배씨보다도 더 적어요. 근데 우리가 이 성지순례 하면은 겨자씨라 가지고 온 게 있어요. 근데 마치 유채씨 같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훨 적어요. 근데 겨자씨는 모든 씨보다 적은데, 그런데 한 알이라. 적은 걸 한 알 했어요. 그러니 뭐 별 볼 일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보세요. 모든 씨보다 적은 거지만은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여러분, 큰 나무로 자라요. 4m 50, 5m까지 자란답니다. 그러니까는 큰 그늘을 이루어요. 그래서 피곤한 사람들이 여행하다가 이 겨자씨 나무 그늘에서 쉬기도 하고, 그늘이 있으니까 아니에요. 또 새들이와 둥지를 지어 삶의 생명을 얻기도 하고요. 많은 유익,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인생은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콩 심는 데 콩 나고 팥 심는 데 팥이 나는 겁니다. 인생의 거짓과 위선의 씨앗을 심으면 거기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겁니다. 정직과 진실의 씨앗을 심으면 정직과 진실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될 겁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그러나 바로 맺힌 것도 있지만은 바로 맺히지 않는 것도 있어요. 배추 씨앗이나 무 씨앗을 심으면 며칠 만나요? 5일에서 일주일이면 싹이 나와요. 다 금방 나요. 그런데요, 그런 것은 금방 나기도 하지만은 아니요. 일주일 지나고 열흘 지나도 안 나는 게 있어요. 아니, 심지어는 3년이 지나도 안 나요. 3년이 돼요. 3년이 돼야 나요. 그래서 성질 급한 사람은 절대 이 농사를 못 지어요. 그 대나무예요. 대나무는 3년 동안, 3년 동안. 그럼 3년 동안 노는 거냐? 아니에요. 뿌리를 갖다 심어놓으면 3년 동안 뭐예요? 땅 속에서 작업해요. 작업해요. 앞으로 울 자라려고요. 땅에. 근데 움이 안 나요. 3년 동안요. 그래서 성질 급한 사람은 절대 대나무는 농사를 못 지어요. 왜요? 아니, 3개월도 아니고 심지어는 1년도 아니고 3년 동안을 기다리고 기다리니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반드시 나요. 3년이 지나면 나는데 얼마만큼 났다 시작하면 얼마만큼 빠르게 자라느냐? 우죽순이에요. 그래서 우죽순이라는 말 나왔어요. 우죽순이 뭐예요? 비온 뒤에 죽순 같다. 하루에 20cm씩 자라버리면 1년이면 20m가 자라버려. 대나무는요. 1년에 다 끝나버려. 1년에. 그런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3년이에요. 참 힘든 기간이에요. 인생이 그래요. 인생은 어쩌면은 기다림이에요. 우리가 더 선한 것, 의로운 것 막 심었는데 안 나요. 안 나가지고 왜 안 나는지. 근데 죄악스러운 거 이런 건 막 나는 거예요. 막 나요. 그래서 힘들어가요.
기다리기가 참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이건 진리예요. 때가 있어요. 때가. 오늘 본문 볼까요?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아니하면. 따라서 합시다. 때가 이르매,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할렐루야. 때가 이르면 거두어요. 반때가 있어요. 때가. 여러분 심으세요. 기다리면서 심고 인내하며 심고 당장에 거두지 않아도요. 힘들어도 심으면 언젠가는요. 언젠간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지고 이것이 바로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비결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사람은 현세에 있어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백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선한 씨앗을 많이 심고 그걸 많이 심었더니 오늘 난 것도 있고요, 난 것도 있고요, 한 달 후에 난 것도 있고요, 3년 후에 난 것도 있고요, 내가 세상 떠난 다음에 난 것도 있었답니다. 이걸 친히 목격한 사람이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다윗입니다. 다윗이 나이 많아서, 그러니까 젊었을 때부터 나이 많을 때까지 다 살펴보고 인생을 그렇게 정리를 해요. 30편 37편 25절로 9절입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윗이 지금 나이 많았습니다. 나이 많아서 지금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인생 내가 쭉 그냥 살아보니까, 그렇게 살아보니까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내가 지금 경험해봤는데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또 꾸어주고 그러므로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러므로 악에서 떠나세요. 선을 행하세요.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는 영원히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집니다. 의인이 땅을 차지합니다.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그러므로 사랑하신 여러분, 시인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 권면합니다. 시편 126편 5절로 6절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거둘 겁니다. 여러분, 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립니까? 기쁨이 있는데요. 여기서 있는데요. 그러죠. 말이 안 되지요. 아니, 말이 되는 거예요. 오늘 씨를 눈물 오늘 뿌렸는데 안 나요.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기약이 없어요. 그러니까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아니야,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척척 일이 잘 돼가고 자녀를 동안 대기남 잘 붙는데 왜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 예수 믿는 자녀들은 왜 그렇게 자녀면 시험도 떨어진단 말이에요.
왜 90점밖에 못 맞냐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데도 100점 맞는데. 그러니까 뭐 열받아요. 그러니까는 눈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눈물을 흘려요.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종종 그래요. 당장 안 거둔다고요. 오늘 바로 괜찮아도 되는데, 그러나 그것은 풀이에요. 풀, 배추예요, 무예요. 이것은 바로 거도 바로 나요. 그렇지만 대나무는 아니에요. 3년 동안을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하여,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을 뿌리하여, 그래야 아름답게 아름답게 세워져 가요. 울며 씨를 뿌려나가는 사람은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이 선한 씨앗을 심어야 합니까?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 때가 있어요. 때가. 이건 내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한 때예요. 내 때가 되어가지고 오늘 나는 오늘이에요. 오늘. 아니 나는 다음 달까지 다 해야 해요. 근데 하나님은 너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대나무를 심어놓고요, 석 달 후에는 나야요. 안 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요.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요, 3년이 지나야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 이 눈물이 필요하고 기다림이라는 아픔이 필요해요. 반드시 나요. 때가 이르매 거두라. 내 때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때. 우리는 종종 내 때를 주장해요. 하나님, 이거 꼭 줘야요. 이거 지금이요. 근데 하나님은 너 그럴 때가 있어요. 아직은 여름이에요. 모내기 해놨어요. 그 모내기는 가을까지 가야 해요. 김도 매고 약도 치고 때를 따라 물도 댔다가 물도 뺐다가 많은 아픔이 있어요. 그러나 가을이 우리는 믿어요. 제가 어제 수양관을 갔다 왔어요. 그제입니까? 수양관을 갔다가 놓은 모내기는 다 하고 상당히 뿌리를 박았어요. 그래서 낫 들고 가는 겁니까? 아니요. 낫을 들고 가니까 아니라 앞으로도 몇 개월이라는 긴 긴 시간이 필요해요. 그 긴긴 시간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물도 댔다가 물도 막았다가 약을 쳤다가 불도 맸다가 별별 가면서 계속 가요. 그러나 분명히 농부는 믿어요. 때가 이르면 푸른 벼가 이삭이 주렁주렁 맺혀질 것을요. 이게 우리 농부예요. 사랑하신 여러분, 인생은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습니다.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까? 죄의 씨앗, 악의 씨앗, 거짓의 씨앗, 위선의 씨앗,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걸 거둡니다. 아니면 진실과 정직한 믿음의 씨앗입니까? 영생을 거둡니다. 한 번뿐 인생길에 선한 씨앗, 믿음의 씨앗을 많이 심고요, 30배, 60, 100배 풍성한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 거둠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